안녕하세요. 저는 꿈별이에요.
안녕, 뭐하고 있니?
우주여행 중이에요. 이름이 뭐예요?
나는 지구라고 해.
<laughs> 반가워요. 혹시 나이는 몇 살인가요?
46억 살이지.
네? 46억 살이요?
<laughs> 그렇단다. 내 이야기를 들려줄까?
네!
나는 원래 지금의 모습이 아니었어. 원시 태양 주위에 있던 엄청난 수의 미행성이 충돌하고 뭉쳐져서 내가 태어났어. 원시 지구라고 불렸지. 그런 나는 미행성 충돌에 의해 발생한 열과 원시 대기의 온실 효과로 표면 온도가 점점 올라갔지. 온도가 높아져 암석이 모두 녹아 마그마의 바다가 생겼어. 38억 년 전에 미행성의 충돌이 줄어들어 지표가 식으면서 얇은 지각이 형성되었고 그 뒤 온도가 낮아지면서 수증기는 응결되어 강수로 바뀌었어. 빗물이 낮은 곳에서 모여서 원시 바다가 형성되었고 원시 대기도 형성되면서 생명 태동의 원동력이 되었지. 2억 년 전쯤에 지표의 온도와 습도가 현재 온도와 가까워졌고 환경도 안정기에 접어들게 되었어. 그렇게 지금의 모습처럼 변했단다.
우와, 정말 신기해요. 지구의 내부도 궁금해요.
<laughs> 그래, 어서 놀러 오렴. 나는 이렇게 지각, 맨틀, 외핵, 내핵으로 이루어져 있어. 지각은 단단한 암석으로 이루어진 곳으로 생명이 살아가고 있는 곳이야. 맨틀은 지각 아래에서 약 2900km 깊이까지의 구간으로 지각보다 밀도가 큰 감람암질 암석으로 이루어져 있어. 외핵은 맨틀이 끝나는 지점에서 5100km 지점까지 존재하고 액체 상태의 철과 니켈 및 소량의 황, 규소, 산소 등의 화합물로 이루어져 있어. 내핵은 외핵이 끝나는 지점에서 지구 중심까지의 부분으로 고체 상태의 철과 니켈로 이루어진 층이야.
덕분에 정말 즐거운 여행을 했어요.
그렇지? 언제든지 또 놀러 오렴.